빨리 쳐야 돼. 오늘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아, 네.
아, 오늘 발표됐습니까?
네.
아, 아까 그 속보라고 보도 뜬 게
그래요.
네.
그거거든요.
자, 대통령이 지금 주식 얘기는 안 하잖아요.
음.
그런데 연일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연일하고 있는 거, 자주 하는 거. 부동산 얘기는 뭐 작정을 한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얘기는 자, 어, 이거는 빨리빨리 치고 넘어갈게요.
음.
이건 좀 보면 아 그렇구나라고 아실 거예요. 실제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트위터, 그러니까 구 트위터 지금 X라고 부르죠. 계정을 보면은요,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을 한 게 이십일 일이에요.
네.
이십일 일 이후 이십팔 일까지 제가 쫙 봤어요. 쭈루루 그 내리면서 주식 관련 게시물 두 개 올렸고요.
음. 음.
네.
부동산 관련 게시물 여섯 개나 올렸습니다.
음.
오.
장중 오천 포인트 돌파하고 있는데도.
음.
예?
음.
자, 특히 장중 오천 포인트 처음 돌파하고 삼 일 뒤인 이십오 일이 핵심입니다.
네.
이십오 일이 재미있어요. 음. 연달아서 네 건의 부동산 관련 게시물을 올렸어요.
음.
음. 자, 그때 무슨 얘기를 했느냐? 어, 지금 안 올려주셔도 됩니다. 조금 이따 올려주세요.
음.
정확히는 부동산 얘기 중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주식, 그러니까 주식이 아니라 주택, 주택 얘기를 했죠. 아유, 이제 힘드네요, 이제.
네.
<laughs> 주택 양도소득세 문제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다주택자들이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어떤 세제로, 음, 세제를 <laughs> 통해서 아니야, 세제를 통해서 주택을 내놓도록
<laughs> 다음 주에 할까요?
나 방금 로봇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laughs>
주택, 아 힘들어, 힘들어.
세제를 세제를
내가 너무 일찍 일어나고 일정이 많아가지고 힘들어.
<laughs> 원래 알겠습니다. 자, 다시 다시
어, 어쨌든 주택을
네.
문재인 정부 시절엔
주택 어, 문재인 주택은 다주택자들에게 세금을 통해서 주택을 토해내도록 하는 정책들을 많이 썼어요.
에게 네.
네.
종부세도 그래서 다주택자들은 <laughs> 더 세율을 따로 해가지고 토해내도록 했고, 근데 양도소득세도 그렇게 했습니다.
네.
양도소득세.
음.
네.
양도소득세라면 말 그대로 소득세입니다. 음, 양도할 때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거예요.
음. 음.
다주택자들은 더 낸다.
네.
오케이. 근데 우리가 정권을 누구한테 뺏겼습니까?
윤석열.
윤석열에게 뺏겼어요.
응.
윤석열은 그런 걸 어떻게 했겠습니까? 죄다 엎어버렸죠.
줄여줘야지. 어, 줄여줘야지.
아이, 당선되자마자 다주, 다주택자도, 다주택자도 돈 번 거, 어, 일 주택자랑 똑같이 다 가져가!
막 팔아라! 응. 괜찮아?
<laughs> 이렇게 하면서 다주택자를 일 주택자처럼 기본 세율로 하도록 그냥 해버렸어요.
네.
음.
근데 그렇게 하면 당연히 난리가 날 거 아닙니까? 당신 미친놈 아니냐? 이렇게 난리가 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게, 이게 시장 반응을 좀 눈치를 보면서 일 년만 하겠습니다라고 했어요.
음.
어.
일 년만 하겠습니다. 유예기한 뒀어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일 년 지날 때쯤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대로.
에이, 일 년 더 연장할게요. 음.
아.
그리고 또 일 년 지났어. 어떻게 할 거였습니까?
또 연, 어.
또 연장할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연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팔아가지고 돈을 벌 때 일 주택자랑 똑같이 세금을 내고 그 입금을 가져가고 있었어요.
네.
자, 그렇게 일 년, 일 년, 일 년을 이렇게 연장을 하다가 그게 종료되는 시점이 탄핵이 됐지 않습니까?
음.
네.
종료되는 시점이 올해 오월 구일이에요. 몇 달 안 남았죠?
어, 어.
오월 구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 일 년 연장 계속했으니까 이재명 대통령 당신도 윤석열의 정책을 본받아서 일 년 연장을 또 해야 된다.
어. 어.
야.
그렇게 했더니 이재명 대통령이 이십삼 일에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씁니다. 캡션 없습니다. 읽어드릴게요. 그냥. 이번 오월 구일 만기인 다주택자 양도세 면제 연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 오.
음.
시장이 뒤집혔어요.
네.
네.
근데 뒤집힐 것도 아니야. 왜냐하면 이럴 거면 일몰제를 왜 해? <laughs> 일몰제 그냥 쭉 하지.
음. 음.
계속 연장을 하는 것 자체가 비정상적인 거죠.
그쵸.
음.
예.
임시적인 거죠, 그게. 어.
그렇죠. 그래서 이 발언에 대해서 근데, 근데 일단은 돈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난리가 났지.
네.
보수 언론들 난리가 났겠어요? 안 났겠어요?
난리 났겠죠.
난리가 났겠지. 윤석열 편인데 난리가 났겠지.
음, 음.
그래서 또 가짜 뉴스들 막 퍼뜨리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이십오 일 날 이재명 대통령이 뭘 하느냐.
음.
어, 소위 정책 키보드 배틀을 뜹니다.
<laughs>
뭐냐면은 보세요. 이십삼 일 날, 이십삼 일 날 이번에 양도세, 다주택자 양도세 면제 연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딱 했잖아요.
음.
그리고 이틀 사이에 수많은 막 마타도어 기사들이 써졌을 거 아닙니까?
네.
그 중에 기사를 한두 개씩 골라가지고서 네 개를 뽑아가지고 올린 다음에 반박글을 씁니다.
야.
그거를 <laughs>
아.
에스엔에스 대통령이세요.
대통령이 <laughs>
<laughs> 에스엔에스 대통령이야.
어. 와.
기자들 기사를 하나씩 올리면서 <laughs>
이러니까 진짜 공무원들 힘들겠어요. 지금 대통령이 직접 다 반박하고 비판하고 정책 해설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십오 일 거 네 개 그냥 짧게 포로록 볼게요. 시간 얼마 없으니까. 첫 번째 거 올려주십시오. 읽어드릴게요. 다주택자, 네, 네, 읽어주세요.
저희가 읽을까요? 좀, 네, 숨, 숨 좀 돌리게 해줘요.
제가 줄친 것만. 네.
네.
네, 숨, 그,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유예 이천이십육 년, 어,
줄친 것만.
오월 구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월 구일에 네.
오월 구일. 제가 할까요? 네.
<laughs>
<laughs>
지쳤어, 다들 지금. <laughs> 마지막 일정이라서.
아, 이미지가 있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미지가 있어요.
이미지가 있어요. 이미지가 있어요.
예, 아, 저걸
예, 이미지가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예.
보느라고 멀어서?
다시 해볼게요.
아,
오월
아, 잘 안 보여서.
예.
구일 종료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이미 정해진 것이었습니다. 재연장하는, 재연장하는 법 개정을 또 하겠지라고 생각했다면 오산입니다. 비정상으로 인한 불공정한 혜택은 힘들더라도 반드시 없애야 합니다. 라고 했고요.
기사 링크 걸고 말한 거예요. 야, 헛소리 하지 마.
네.
안 바뀌어.
음.
오케이. 반박 댓글 첫 번째 키보드. 두 번째 키보드 갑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 버티기, 이거 맞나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버티기, 빤히 보이는 새끼인데 그걸 알고도 버티는 게 이익이 되도록 방치할 만큼 정책 당국이 어리석지 않습니다.
음, 뭐라고
네.
이렇게.
하냐면 기사가 이제 이런 거죠. 어, 버틸 것이다, 다주택자들은.
음.
그리고 정부는 흔들릴 것이다. 뭐 이런 거예요.
아, 아.
아, 거기에 어.
흔들리지 않는다. <laughs> 어, 오케이. 그 다음 키보드. 야, 다 같은 날 이뤄지는 겁니다, 지금.
네, 와.
네.
세 번째, 집이든 뭐든 정당하게 증여세 내고 증여하는 게 잘못은 아닙니다.
자, 다음 키보드.
집을 처분하려면 팔아야지 증여하면 안 된다는 건 사적 소유권을 존중하는 자본주의 시장경제 원리에 어긋나는 주장 아닐까요? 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이런 기사를 또 쓴 거예요. 그 소위 기레기 분들이
네.
음.
야, 양도세 중과 유예 그거 어 그거 뭐야 안 한다고? 그러면은 부자들이 다주택자들이 자식들한테 증여하지. 증여로 시작됐다니까 대통령이 딱 올리고 세금 내고 증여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음.
아,
증여 괜찮다?
<laughs>
그렇게.
어.
어, 세금 내고 증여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어.
음.
마음껏 하시라.
어, 증여 과정에서 탈세가 문제인 거지.
문제 삼지 말아라.
어.
그렇지. 예.
아.
파는 건 좋은 일이다. 다 넘기는 건 좋은
예.
네.
일이다. 이런 거구나.
사진도 저런 걸 골라서 물 마시면서 딱 째려보면서.
어.
<laughs> 예, 좋아요.
어.
<laughs> 네.
자, 같은 날 이어진다 또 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번째, 팔면서 내는 세금보다 들고 버티는 세금이 더 비싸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재밌다.
네.
이게 뭐냐 하면은 그러니까 부동산 전문가가 돼가지고서 지금 반박을 하는 거예요.
어, <laughs> 재밌어.
이게 뭐냐면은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뭐냐면은 양도세를 풀어줘라라고 보수 진영에서 펼치는 논리는 뭐냐 하면은 탈출구를 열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어.
다주택자들한테. 음.
어.
그거를 팔 때 양도세, 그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너무 많이 떼면은 버틴다 이거라는 거예요.
음.
앞에도 계속 그런 내용이었잖아요.
음, 음.
음, 정책이 바뀔 때까지.
버틴다. 그렇지, 버틴다 라고 하니까 대통령이 이게 마지막 그날 포스팅이었거든요.
어. 네.
아.
이 말은 뭐였냐면은 주택을 들고 있을 때 세금을 더 내게 해도 그럴까?
어.
아.
이게 뭔 말이냐면은 보유세는 높게 거래세는 낮게라는 뭐 공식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이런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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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뭐냐면 출구를 출구 출구가 더 가벼워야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무슨 말이냐면은 페트병으로 비유를 하면 됩니다.
네. 네.
페트병. 자, 보세요. 페트병이 있어요. 페트병이 앞이 꽉 막혀 있습니다. 꽉 막혀 있는 그 여기 있네 페트병.
음.
이 부분이 양도소득세에 대한 압력이에요.
네.
음.
양도소득세의 그 중과 유예를 없애서 양도소득세 부담이 다주택자들한테 늘어나요.
네.
그럼 꽉 잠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안에 있는 주택 매물, 이 물이 매물이에요. 터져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뭐라고 말한 거냐면은 이걸 누르는 압력, 이게 보유세예요.
어.
이걸 그럼 더 세게 하면
어.
어.
되지.
아.
아.
그럼 이게 못 견딜 건데 그래도 그럴까라고 마지막에 올린 겁니다.
네. 아.
그날 마지막에.
그러면 그동안 우리 구본기 소장님이 계속 주창해요. 보유세를 인상한다?
정답. 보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전문가들이 보면은 보유세 인상할 의향도 있는데?
아. 어.
라는 말을 한 겁니다, 지금.
니네가 이렇게 버티면 올릴 텐데 이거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한 줄 평으로 얘기를 해주니까 너무 쏙쏙
그렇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명분을 차곡차곡 잘 쌓고 있네요.
들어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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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할 수밖에 없게끔. 어, 니네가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버티면 나는 올릴 수밖에 없어.
신기하네요.
이거네.
네.
아, 대통령 에스엔에스 이렇게 해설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야, 근데 너무 재밌다.
어, 어.
아, 너무 재밌지.
예.
키보드 배틀을 뜬 거예요. 정책 키보드 배틀을.
어, 그러니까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이재명 대통령이 팔면서 내는 세금보다 들고 버티는 세금이 더 비싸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게 일반인이 하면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근데 대통령이야.
그렇지. <laughs>
대통령이. 아, 버티는 세금이 올라도 그럴 수 있을까요?
아.
저게
너무 친절한데 너무 무섭잖아.
저 괄호 열고 나 화났다.
<laughs> 너무 무섭잖아. 어.
<laughs>
<laughs>
어? 그렇게 나온다고?
<laughs> 그렇게 나오면은 어,
좋아. 나 권한 있는데
어.
<laughs>
<laughs> 이러잖아.
야.
어.
이렇게 완전 새, 새롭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전
어.
그러니까요.
진짜 무서운 내용인 겁니다. 전 진짜 무서운 내용.
아.
어쨌든 그렇게 이 점 유의하시고 시장을 바라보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마지막 정리를 조금 몇 가지만 해드리면 관점을 좀 제시해드릴까요?
네.
이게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통령, 그러니까 청와대, 청와대 그리고 정부가 내는 주택 정책에는 문제가 많습니다.
네.
음.
문제가 많아요. 물론 이 보유세 부분도 진작에 썼어야 되는 거고 이미 실기했고요.
음.
어, 많은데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집값을 왜 잡으려 하는가?
음.
왜 잡으려 하는가 물어보셔야 돼요.
음.
음.
집값을 왜 잡으려 하는가? 오케이. 주거, 정부의 주택 정책 최상위 가치는 무엇인가? 무엇을 쫓아야 되는가? 정부는 이거를 물으셔야 돼요. 이건 사실 제가 대통령 되시기 전에 드렸던 고언 중에 하나인데, 문재인 정부의 실패가 이런 이런 거 있습니다.
음.
대통령 되실 터이니까 이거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드렸던 말씀 중에 문재인 정부는 정부의 최상위 주거 정책을 집값 잡기인 것처럼 잘못 설정해서 거기에 매몰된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정부가 가져야 할 주택 정책의 최상위 가치는 집값 잡기가 아니라 주거 안정입니다.
음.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다행히 어, 이재명 대통령은 민생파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진 않아요.
음.
그래서 지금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건데, 주식보다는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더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주식은요, 이렇게까지 올라도요 다른 누군가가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음. 내가 삼성전자 주식 비싸게 산다고 해가지고서 주식 사, 주식을 사지 않은 누군가가 피해를 받지 않아요. 주식 투자 안 하는 사람은 피해가 아니에요, 그냥.
음. 그렇죠.
그쵸?
그러네. 예.
근데 주택은요, 주택은 주택값이 계속 오르면은요, 지금 우리 아이들이 피해를 입어요.
음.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주택은 필수재라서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필수재. 오케이.
음.
보석, 귀금속 값이 폭등을 한다고요. 몇십만 배 뛴다고 그래요. 우리 서민들이 피해 입지 않아요. 음. 근데 의료비가 몇십만 배 뛴다고 해요. 이건 피해를 보는 거예요.
네.
당근이죠.
주택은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되는 재화예요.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되는 재화이기 때문에 가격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꺾어야 한다. 이런 의지를 갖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 조금 뭐랄까 음, 어, 머릿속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관점 중 하나는 그런 그 주택시장을 잡는 게 주거 안정으로서도 중요한데 거기에 매몰되는 게 아니라 주거 안정을 놓고 보잖아요. 그럼 어떤 세상이 보이냐면은 주택 매매 시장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외 그것과 함께 한쪽의 파이가 잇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지금 언론들이 난리를 피고 얘기하고 있고 부동산 전문가들이 나와서 다 얘기하고 있고 정치인들이 나와서 다 얘기하고 있는 그 시장 말고 실제로 시민들이 살고 있는 시장이 있어요. 더 많이 살고 있는 서민들이. 임대차 시장 정책이 나와야 돼.
음.
어.
임대차 정책이 빠졌다.
음.
언급도 되지 않고 있다. 이게 왜 그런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주택정책의 최상위 가치를 주거 안정이 아니라 집값 잡기처럼 조금 어, 정부 다, 정부 정책 당국이 갖고 가고 있는 문제점이 있어서 그런데, 그래서 마침 오늘 또 주택 공급안이 나왔습니다.
네.
이게 뭐 부동산 대책이라고 발표를 한 오늘 며칠이죠?
일월 이십구일.
일월 이십구일 어, 일이구 부동산 대책이라고 하는데 언론들의 특징입니다.
이십구 일. 네.
정부에서 부동산 관련 발표하기만 하면은 카운트를 세요.
음.
윤석열 정부 때 안 셌습니다. 진보 정부, 민주 정부가 들어서면 셉니다.
음. <laughs> 몇 차, 몇 차 부동산 대책인지?
<laughs> 에,
아, 그러네.
예, 예.
에, 왜냐하면은 이렇게까지 했는데 십 차까지 했는데 못 잡았다라고 하려고.
어. 음.
카운트.
아.
그리고 부풀려서 세요.
나쁜 놈들.
네네.
아유.
오늘 나온 건 부동산 대책이 아닙니다.
음.
아하.
부동산 대책은 언, 이거 오늘 나온 건 뭐냐면은요. 구칠 부동산 대책이라고 했었어요. 구칠 부동산 대책이 내용이 뭐냐면은 뭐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에 뭐 백삼십오만 호 공급하겠습니다라고 했었어요.
음.
그때 대책을 내놨으면 그 백삼십오만 호의 세부 내용 어디에 공급하겠습니다가 당연히 후속 대책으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어. 아하.
네.
그거예요. 그거 대책 아니다. 오늘 나온 거.
아. 네.
음.
대책 아니고 그냥 그중 일부를 육만 호 정도를 여기에 지을게요라고 해서 발표한 겁니다. 그림 갖고 온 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냥 저게 핵심입니다. 자, 서울 수도권 딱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용산에다도 짓고 뭐 한다. 저기 다 짓겠다. 그냥 그겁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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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대책 발표 아니다.
음.
지하 저번에 했던 대책 발표의 후속 후속 내용을 한 거다. 어, 라고 알면 아시면 되겠고, 근데 이게 내놓는 게 뭐냐면은 그때의 구칠 부동산 대책의 핵심이 뭐냐 하면은 압도적으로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게 수도권에 총 백삼십오만 호.
네. 네.
사실 말도 안 되는 숫자거든요.
네.
압도적 물량을 공급해가지고서 집값을 잡겠다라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러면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주택을 많이 지어서 집값을 잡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네.
없습니다. 없는 여러 이유는 길게 설명할 수 있는데 시간이 너무 지체되니까 짧게 설명드릴게요. 자, 신규 주택을 공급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청약한다고 하잖아요, 보통.
음, 음.
그래서 우리 그 청약 통장 들어가지고서 무주택자들이 막 청약을 받지 않습니까?
음.
뭐 청약 점수 막 이렇게도 해가지고서, 네.
네네.
그 신규 주택은 저렴하게 공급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오케이. 신규 주택을 저렴하게 공급이 되면 집값이 잡힌다라는 논리라면은 그 신규 주택이 공급되면 기존의 재고주택들, 기존에 공급됐던 그 옆에 있던 아파트 가격들이 신규 주택 가격에 따라서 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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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현실에서는 어떻게 작동합니까?
더 올라.
신규 주택이 공급이 되면은 신규 주택이 저렴한 신규 주택이 기존의 그 고가 아파트 가격을 추동해서 급등하죠.
네.
아.
그렇게 돼서 우리가 왜 청약을 넣어가지고 당첨받고 싶어요? 로또니까.
네, 네.
들어가서 저렴하게 받으면은 내가 수억 원 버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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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제 구칠 부동산 대책의 후속으로 저 육만 호 정도 저기 짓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저거를 만약에 만약에 지금 이 오늘 발표한 내용은 없습니다. 저걸 어떻게 공급할 건지는 없는데 이전 정부들처럼 그냥 단순히 분양으로 공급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요, 저거 로또, 때, 로또 되는 겁니다.
또 로또 되는 거죠.
음.
로또가 돼서 저 로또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계약금부터 잔금 치를 수 있는 부자 아빠,
큰 손들.
아, 맞아.
음.
엄마 둔 사람들이에요.
중도금 처리가 가능한 부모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저기 들어간 사람들만 로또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정책 방향 저는 그럼, 그러면서 했던 게 뭐냐면 청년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저기를 공급하겠다고 그랬어요.
음.
그럼 진짜 엄빠 가진 사람들한테만 가는 거예요. 엄빠 가진 사람들.
음.
그러면서 주거한 청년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떼끼 사람들아! 청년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에 더욱더 강력하게 와 닿는 것은 임대차 정책이에요.
음.
신혼살림 들어갈 때 집 사서 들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고.
음.
이 년마다 사 년마다 짐 싸가지고 다니는 이 주거 불안을 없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네요.
그중에 핵심은 계약갱신 청구권입니다. 한 공간에서 오랫도록 살게 해야 돼요.
음.
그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신혼집이 낡아도 상관없어.
그럼 집 살 필요 없지. 그치. 집 살 필요가
그쵸.
예쁘게 꾸미면 돼.
없지. 예.
그래.
돈 들여서 싱크대부터 해서 싹 바꾸면 되는 거예요. 십 년 살 수
맞아요.
인테리어도 좀 하고
있으면.
그렇지.
화장실도 좀 하고. 근데 이 년마다 바꿔야 되니까 적어도 사 년.
그렇죠. 그렇죠.
건들지도 말아야지.
예.
나중에 원상복구도 해야 되잖아.
예.
그게 주거 안정의 핵심이다.
네.
그런데 이재명 정부가 지금 육 개월 넘도록 그거 손 대고 있다, 안 대고 있다? 안 되고 있다. 너무 가슴이 아프다.
네.
라고 말씀드리면서 네, 오늘
예. 저 궁금한 게 많은데 지금 물어봤다가 큰일 날 것 같아서 예, 다음 주 방송에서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laughs> 네. 네.
야, 네, 오늘 이제 길게 좀 방송을 했는데요. 아, 중요한 방송입니다. 구본기의 생활경제 많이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